오씨, 뭐 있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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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어, 왜 그래? 어, 왜 그래? 왜 그래? 나 왜 그래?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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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씨발. 어, 왜 저러는 거야?
이초홍 유튜브.
아, 모험을 좀 꾸준히 했어야 되는데. 대신 나중에 해야지 하고 안 하다가 어제 모코코도 좀 캐고 다님. 좀 황금색이 많아졌죠? 어! 아, 잠깐만. 오늘 가볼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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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! 호호호호호호호호호. 거지 같은 섬을 빠져나갈 방법은 없어. 뺨싸대기를 때린다. 난파됐을 때 바다에 빠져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. 뺨싸대기. 어떡해. 벌써 하기 싫어. 사람 아니냐? 아이씨. 여기 갈매기가 왜 있냐고. 나 모코코 죽고 와야겠다. 뭐하냐? 아이씨, 존나 귀신같이도 지나가 있네. 뭐야, 와! 와, 모코코 알림이. 아이씨, <laughs> 뭐해? 아! 뭐해?
혹시 저택으로 가는 길이라면 그만두시오.
선원들의 이야기를 들은 모양이고 조사원이란 양반은 메투스 제도에서 배들이 사라지는 원인을 조사하고 있었다고 했어. 그들을 따라 이, 그곳으로 걸었어. <gasps> 왜 이렇게 확대돼요? 왜 이렇게... 오, 씨발! 어! 어떡해, 어떡해. 어떡해, 나 불 다 켜고 다닐래. 오, 씨발, 뭐야, 저 위에! 뭐임? 오, 씨, 뭐 있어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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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어, 왜 그래? 어, 왜 그래? 왜 그래? 나 왜 그래? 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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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씨발. 어! 어, 왜 그래? 나한테 왜 그래? 어! 어! 어떡해! 어, 어떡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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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뭐야? 저 뭐야? 어떡해! 나 어떡해! 어떡해! 어, 어떡해!
오, 생각만 해도 존나 징그럽게 생겼다. 너 어떡해. 어! 어! 어떡해! 어떡해! 어! 아! 어, 어떡해! 이상한 애 온다. 오늘 가볼까? 아, 무섭다고 했잖아. 무섭다고 했잖아. 아, 아, 목 아파. 아, 나 눈물, <laughs> 눈물 났어, 솔직히.
내려가 봐야겠군.
못다, 못다, 못다.
이미 늦은 건가?
음, 음, 거미 싫어, 씨발. 거미 개새끼야, 꺼져. 어!
방금 전 유령. 무언가 말하려는 듯했어.
어! 어떡해. 어떡해. 어, 어, 어떡해, 어디가, 어디로 가야 돼? 아, 저기, 아, 저기구나. 아, 아, 잠깐만. 아, 나 뭐, 아, 나 거미 본다. 아, 어떡해. 아, 진짜 미친년 진짜 왜 저러는 거야, 씨발년아. 어, 또 나온다, 또 나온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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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미친, 그 새끼, 그, 그 새끼 있다, 그 새끼 어떡해. 어, 저거 어떡해, 저거 어떡해. 어, 저거 어떡해. 아, 얘네 언제까지 쫓아와? 얘네 영원히 쫓아오는 거야? 이씨. 하지마, 이 새끼들아. 너희는 이제 족밥이야. 오, 저기까지 가야. 어, 쟨 또 뭐야, 진짜로. 아니, 왜 앞에서부터 있어? 이거 어떻게 가? 아, 씨발. 불을 안 틀면 모르지 않을까? 헉, 그러네. 아, 다행이다. 이사... 어? 어?
어? 어? 어떡해. 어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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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흡사 지옥의 문 같군.
해골? 아, 아, 근데 저쪽에 아까 걔 오고 있었잖아. 어, 걔 간수, 간수가 여기 있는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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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어, 어, 이 방 아니야? 아니, 어딘데? 어, 좆됐다. 어떡하냐, 이거. 씨발, 어떡하냐, 나. 다시. 됐다. 아니, 뭐야. 아.
이제 해골을 문에 맞춰볼까?
아. 여기 안엔, 아니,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잖아. 어디가 마지막이지? 여기, 여기가 마지막인가? 기왕 채우는 김에 구천까지 채울까요? <laughs> 나 너무 불안해. 나 너무 불안해. 나 너무 불안해. 나가고 싶어. 그냥 나가고 싶어. 아니, 왜 시작부터 이렇게 시체가 많아.
그만둬!
어, 뭐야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? 오! 어, 씨, 왜 저래? 아씨, 뭐야?
소녀, 지금 그걸 찾아갈 때가 아니야.
미친 괴물이 있다고? <gasps> 어떡해! 어, 됐다.
마지막 선언마저.
이 전기 랜턴이 뭘까? 응? 음. 여인, 광기의 여인에게 맞출 수 있다면? 어, 얘, 너니? 오, 너구나. 안 돼! 어.
이렇게 맞추라는 건가?
안나는
오, 막 터진다, 막 터진다, 막 터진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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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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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어, 얘 안나 아니야?
저 아이가 네가 말한 동생이니?
동생 얼굴이 이상해졌. 오, 이상해졌는데 얼굴이? 아! 아니 미친년, 진짜 마지막까지 씨발. 어?
<laughs> 이번에 온 사람은 좀 오래 걸렸네. 안나, 언니가 널 많이 사랑하는 거 알지? <laughs>
나 죽은 거야? 나 저.
내 이야기는 이게 다요. <laughs> 우린 악마의 저주를 받은 거지.
아니잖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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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잖아. 아, 씨발, 나 잘못해야 되는 줄 알고 진짜. 아, 메테스 드디어 탈출했어, 드디어, 드디어. 다시는 안 올 듯.
특히 리트라는 소리 듣고 방종 생각했다. Yes or no.
Yes. <laughs> 리트란 소리 듣고 아, 씨발 그냥 안 하고 말지 약간 이 생각했지. 잘 있어라 메투스. 꺼지도록.